자, 문제 40번입니다. 포소화설비에 대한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자, 6번에 보게 되면 이런 말이 있어요. 가압식이 아닌 저장 탱크는, 그러면 저장 탱크가 가압식이 있고 가압식이 아닌 게 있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면 압력이 있는 게 있고 압력이 없는 게 뭐냐 이거죠. 예, pressure proportional 있죠. Pressure proportional은 그쪽으로 뭐가 들어가요? 예, 물이 들어가죠. 물이. 그죠? 나머지는 빨아당긴다고 해요. 그래서 이 pressure proportional 방식 있죠? 이거는 이제 여기에서 가압식이라는 표현을 쓰고요. Pressure proportional 방식 아닌 거 있죠? 펌프나 line, pressure side. 얘들은 가압식이 아닌 저장 탱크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자, 2번에 바닥 면적 180제곱미터인 차고 주차장의 방호용으로 포헤드 설비를 설치하려고 한다. 설치할 포헤드의 개수와 약재량을 계산하시오. 왜 여기는 수평거리가 아닌 면적법으로 계산을 했어요? 가로, 세로, 정방향 이런 말이 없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런 수치 이용해서 이렇게 뭐 6.5 곱하기 10분 곱하기 0.03 이렇게 아주 뭐 기초적인 문제잖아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자, 특수가염물은 특이하게도 약재량에 따라서 변함이 없어요. 자, 3번에 특수가염이 저장된 창고에 국소방출 방식으로 고정 방출구를 설치했을 경우 필요한 수원의 저수량 및 포소화제 저장량을 계산하시오. 자, 수원의 저수량, 혼합장치 안 주어지고 화재안전 기준형이에요. 100%로 계산하면 되죠. 3%, 즉 97%, 즉 0.97을 곱하면 안 된다고 해요. 토출량 구할 때도 마찬가지죠. 이런 거를 이제 정리를 해 가셔야 돼요. 자, 높이의 3배를 수평으로 연장한 선, 즉 외주선이죠. 을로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 방호 면적입니다. 3m니까, 아니 2m니까 3배 하면 6m죠. 그래서 이쪽으로 5m에다가 왼쪽으로 6m, 오른쪽으로 6m 연장할 수 있죠? 자, 10m에다가 이쪽으로 6m 연장할 수 있어요. 근데 이쪽으로 6m를 연장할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보게 되면 5m에다가는 6m, 6m, 5m를 사이에 두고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6m, 6m. 근데 10m는요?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즉 앞으로 뒤로. 그림을 다시 보면요. 10m는 이쪽으로 6m 연장할 수 있지만 이쪽으로 6m는 연장할 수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6m가 빠진 거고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4번에 경유를 저장한 지름 20m의 탱크에 이제 무슨 형이에요? 위험물형이죠. 조금 전은 화재안전 기준형이고요. 자, 이형 방출구를 설치하였다. 단백포 3%형을 사용 시 수원의 저수량은, 자, 혼합장치 안, 주어졌네, 사이드. 그럼 이 혼합장치가 주어지면 당연히 이건 조건이잖아요. 화재안전 기준형이든 위험물형이든 조건이 1번이에요. 우리가 시험 문제에서는 조건이 1번이라고요. 조건이 없으면 그 다음에 뭐예요? 법대로 푸는 거예요. 법보다도 우선되는 게 조건입니다. 자, 사이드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에 뭘 곱해요? 0.3%니까 0.97을 곱해야죠. 1-0.04, 0.97을 곱해야 됩니다. 수원 또 어디에 곱해야 되죠? 토출량이요. 그래서 여기에서 뭐 빼면? 여기 뭐 뺄 게 없네요. 그죠? 뭐 곱하면? 네? 이형이에요. 우리가 이 표에 보게 되면요. 이 표에 따르죠. 표에. 그죠? 특형만 8이에요. 8. 나머지는 다 뭐예요? 4예요. 그죠? 그래서 토출량은 면적 곱하기 4 곱하기 1-0.03. 이게 토출량이라고. 펌프에. 뭐 없어요? 송액관 없잖아요. 송액관이 있으면 수원할 때는 송액관 해주고요. 토출량 할 때는 어때요? 해주면 안 된다고요. 자, 송액관을 하는데 얘는 75 미만 이런 거 없어요. 다 해줘야 되는 거예요. 왜요? 위험물이니까. 그러니까 아주 복잡한 게 어마어마하게 복잡하고 경우의 수가 많은 게 포예요. 포. 포가 화재안전 기준도 많은데 위험물도 많고 이게 서로 또 달라요.
자, 이 표 있죠? 이 표. 이 표가 화재 안전 기준에도 쓰고 위험물에도 쓰는 겁니까? 위험물만 있는 거예요. 이건 위험물만 있는 거예요. 그럼 화재 안전 기준은요, 이 고정포 방출 설비의 화재 안전 기준은 이거 없어요. 탱크 지름당 이런 거 없다고요. 그죠? 면적당 뭐 이런 거 없다고요. 그러면 뭐 있어요? 국소 방출 방식, 전역 방출, 관포 최적, 높이의 3배를 연장한 선으로 둘러싼 외주선 뭐 이런 거. 조금 전에 했잖아요. 네. 많아요, 아니에요? 이 표 외워야죠. 이게 포 중에서 출제 가능성이 그래도 제일 높은 거예요. 이 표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자, 41번이죠. 다음 각 물음에 답하시오. 온도 20도씨, 압력 196.14kPa인 공기가 내경이 200mm인 관로를 1.5kg/s로 유동하고 있다. 유동을 균일 분포 유동으로 간주하여 유속을 구하시오. 단, 공기의 기체상수 R은 0.287kJ/kg K다. 자, 기체상수 R이 주어졌어요. 0.082가 아니에요. PV는 M분의 WRT가 아니고요. PV는 WRT를 이용해라 이거죠. M분의 WRT일 때 R 값이 0.08이죠. WRT일 때는 이런 단위들을 쓴다고요. 그래서 뭘 구할 수 있어요? 네, 밀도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질량 유량 AV로 밀도, 속도, 면적에서 속도는 A로분의 M. 그죠? 여기서 M은 질량 유량으로 뒀습니다. 그래서 다 대입을 했더니 나오는 거죠. 그래서 큰 공식이 여기는 두 개가 사용이 되죠. 질량 유량 그리고 이상기체 상대방정식 사용이 됩니다. 이런 비슷한 문제들은 이미 많이 이제 알려져 있죠. 자, 2번입니다. 안지름이 각각 300 그리고 450인 원관이 직접 연결되어 있다. 안지름이 작은 관에서 큰 관 방향으로 매초 230리터의 물이 흐르고 있을 때 돌연 확대 부분에서 손실은 공식이 어때요? 2G분의 가로 V1-V2 가로 닫고 제곱. 그죠? 네. 그래서 요 공식 외워서 속도 구해서 넣으면 되죠.
자, 3번. 5개 소화전 설비의 배관에 물을 송수하고 있다. 배관 중에 A점과 B점의 압력을 각각 측정했더니 A점이 0.45, B점은 0.4. 만일 유량을 2배로 증가시켰을 경우 두 지점 압력차는 얼마인가? 이런 문제가 기술사하고 기사는 많이 나왔어요. 뭐 어디만 안 나왔어요? 관리사만 안 나왔어요. 자, 2배로 증가시켰을 경우 두 지점의 압력차는 얼마냐? 압력차는 유량의 어떤 관계에 있어요? 하젠 윌리엄스 공식을 이용해라. 왜 이렇게 공식을 줬을까요? 예? 이 공식들마다 비례 관계가 다르기 때문이죠. 자, 여기서는 뭐에 비례해요? 델타 P, 마찰 손실 압력은 Q의 1.85승에 비례하죠. 그래서 델타 P 1.85승에 비례한다. 자, 우리가 이 Q 값이 주어졌어요? 안 주어졌죠? 근데 처음 유량의 2배다. 그죠? 그래서 마찰 손실 압력이 요 차이니까 0.05인데 유량이 2배일 때는 마찰 손실 압력은 얼마냐? 그래서 이거를 저 같은 경우는 1로 둔다고, 1로. 1에, 그러니까 Q를 얼마로 둬요? 1리터 per 분으로 두게 되면 1에 1.85승이 되죠. 그럼 2배니까 얼마가 돼요? 2리터 per 분에 1.85승이 되죠. 그래서 뭐 Q, 2Q 이렇게 둬도 되지만 처음 유량을 1로 두자. 그러면 2배니까 얼마예요? 2리터 per 분이 되죠. 그래서 뭐 몇 배다 어떻게 되냐 이러면요, 처음을 1로 두는 거예요. 그러면 가장 간단한 풀이가 되겠죠. 자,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해서 이렇게 풀이가 되는데요. 이거보다 좀 더 간단한 풀이는요, Q를 1로 두면요, 2Q는 2가 되겠죠. 그러면 좀 더 간단한 풀이가 되는 거예요. 자, 4번입니다. 5개 소화전 설비에서 펌프의 소요 양정이 45이고 말단 방수 노즐의 방수압이 0.15, 관련법에 맞게 펌프를 교체하러 가면 펌프의 소요 양정을 몇 미터로 해야 하는지 말하시오. 지금 이 문제 비슷한 게 저번에 풀었어요. 근데 이게 좀 문제 형태가 좀 다른 말로 쓰여져 있는 거예요. 자, 처음에 40m였다.
0.15가 나왔다. 1.5가 나왔다. 2.5로 하려면 얼마로 해야 되냐? 이런 거 있었거든요. 기억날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이거죠. 이게 이제 0.15 주어졌잖아요. 그죠? 예. 법규를 만족하지 않잖아요. 법규는 얼만데? 5개니까 0.25죠. 그러면 0.15인데 0.25가 되려면 이거는 얼마로 바뀌어야 되냐? 같은 문제라고요. 맞나요? 다만 이거는 조금 더 고차원적인 게 0.25를 안 주어졌잖아요. 법규를 외워서 푸는 거잖아요. 화재 안전 기준을. 그것만 다른 거예요. 똑같은 문제입니다. 그래서 풀이법을 쭉 보면요, 같아요. 자, 일단 이거를 할 때 뭘 해야 되나요? 자, 핵심을 한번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45m예요. 0.15 메가파스칼이 나와요. 그죠? 근데 0.25 메가파스칼, 이건 이제 외워야죠. 안 주어졌어요. 이걸 주어진 게 저번 문제고. 그러면 얼마냐 이거죠. 자, 이걸 풀기 위해서는 델타 P1, 델타 P2. 그리고 여기에 뭐예요? Q1, Q2. 그래서 지금 우리는 뭘 알 수 있어요? 이 하나, 둘, 세 개 그런 다른 조건을 이용해서 얘를 알 수가 있다고요. 그럼 우리가 이거를 알면 어떻게 돼요? 이거 플러스 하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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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의 관계를 비례식으로 해서 P, 델타 P2를 구해서 이거를 구하는, 그거를 해본 거죠. 그러면 이것은 어떻게 구할 거고 이거는 어떻게 구할 거예요? 여기에다가 얘를 빼면 얘가 나오죠. 물론 단위를 맞춰야 되겠죠. 얘는 미터고 얘는 메가파스칼이에요. 단위를 맞춰야 얘가 나오죠. 그래서 그 값이 얼마예요? 0.29 메가파스칼이네요. 0.29 메가파스칼. 그죠? 델타 P1. 그러면 Q1, Q2는 어떻게 구할 거예요?
예? 우리가 아무것도 안 주어졌다. 그러면 Q는 0.653 D제곱 루트 P. 아니면 2.086 D제곱 루트 P. 그 P에는 바로 뭐 들어가면 돼요? 메가파스칼 바로 들어가면 되지. 자, 그런데 우리가 그거는 안 주어졌을 때고요. 여기는 뭐가 주어졌어요? K 값이 주어졌잖아요. 그러면 K 루트 P를 쓰라는 거죠. Q는 K 루트 P. 요거 요거. 근데 여기 이제 무슨 값이 주어졌으니까 메가파스칼 값이 주어졌으니까 루트 P가 아니고 루트 10P가 되는 거죠. 이게 계량값이에요. 정확하게 10은 아니라고요, 사실은. 근데 이게 다 통용적으로 사용되는 루트 10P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Q1, Q2를 구했고, 여기는 뭐예요? 델타 P1을 구했죠. 그죠? 그러면 이들 간에는 무슨 관계 수식이 성립하냐? 무슨 식을 이용해라? 하젠 윌리엄스를 쓰라. 델타 P하고 Q에는 어떤 관계가 있어요? 예? 예. 1.85승에 비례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예. 델타 P2를 구하여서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이 문제가 더 출제 가능성이 높아요.